재밌어요? 어, 동전이 있어. 그건 시동을 끄는 거예요. 어이구, 잘하네. 비 올 때 켜는 거지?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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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. <laughs> 어, 불빛.
<laughs> 이게 예뻐. 불빛.
그다음에 유담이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서 해주는 거야.
오, 맞아.
알겠죠?
미담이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줬지? 도착하면 할 수 있게 해줬다, 해준다고 했더니.
아이고, 신기한 게 많아.
바쁘다, 바빠.
쟤 때문에 아빠 멀미할 것 같아. 저거 좀 꺼주면 안 될까? 떼경. 어. 아, 앞뒤로 난리가 났네. 앞뒤로 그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앞뒤로?
어, 이담이가 켰잖아.
끄는 것도 할 수 있나? 키는 것밖에 안 돼?
난리가 났어요 지금. 아이고, 아이고, 막 저거 땡기고 그냥. 아이고, 아이고, 부렁부렁 부렁부렁. 응가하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 왠지, 아, 진짜?
어제도 이렇게 응가했어. 아니, 자세가 응가하기 좋은 자세잖아요.
아, 그러네, 그러네. 아니, 운전하다 일어서기가 있나요? 앉아서 운전해야지.
역시 똑똑해. 어, 그것도 하고. 어이구, 만질 게 너무 많네. 음, 어이구. 그다음에 아빠가 운전하면서 차가 움직일 때는 한다고 안 하지. 그럼 안 되는 거지. 위험한 거지. 차가 멈추면 하는 거야. 잘 기억하고 있어.
무시하기 없어. <laughs>
무시하기 없어요.
와이퍼 다 고장나겠네.
음, 와이퍼도 상태가 안 좋아요.
아, 그래요?
유막 제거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? 할미가 오래.
어? 할미가, 어, 아, 이담이 기다린대.
한번 할미, 할미한테 가야 되겠다.